안녕하세요. 특허법인 지원 심성열 대표입니다. 저희 회사에서는 지식재산권에 대한 확보의 기본적인 IP 업무와 그리고 기술 사업화 업무, 이 두 가지를 축으로 다양한 업무들을 확장을 해오던 것이 액셀러레이터 창업 기획자에 이르러서 크게 세 영역에 대한 업무를 수행을 하고 있고요. 좋은 양질의 특허를 확보하고 그 특허의 숫자를 늘려가는 과정 중에 하나로 저희 회사는 기술 사업화 부분에 있어서 연구자 창업, 실험실 창업 등의 다양한 모델들을 같이 함께하고자 하는 뜻이 있었고, 그 과정 가운데에서는 사업성이 좋은 창업 모델에 대해서는 개인적으로 변리사 개개인으로 개인 지분 참여 형태를 단편적으로 수행을 해오고 있었습니다. 그러한 과정에서 액셀러레이터라는 제도를 운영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되었고, 다른 변리사들과 그리고 우수한 저희 회사의 직원들과도 함께 이 성과를 나눠가는 형태로 만들어 보겠다라는 취지에서 특허법인으로서 액셀러레이터로 활동을 하게 된 계기라고 보겠습니다. 사실 기술 기반의 회사라고 하는 경우에 기술에만 집중한 나머지 회사의 재무적인 성과, 사업화까지에 이르지 못하는 경우들을 봐왔고, 그렇다 보니까 기술이 뒷받침이 되면서 사업화 가능성을 가지고 갈 수 있는 모델, 즉 기본적인 매출 구조에 기술이 함께 할 수 있는 회사를 가장 선호하는 회사의 영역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. 변리업과 특허법인이라는 베이스를 근간으로 했을 때에 좋은 양질의 특허를 확보해 나가고 특허 전략을 적재적소의 시점에 확보하는 것을 가이드를 드릴 수 있다라고 기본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지식재산 측면에 있어서의 저희 회사가 업무를 모두 몰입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특허법인과 다른 변리사님과도 협업을 해나가면서 객관적인 관점에서도 일을 봐드릴 수 있다는 측면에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고요. 두 번째로는 이러한 지식재산을 감안을 했을 때에 투자와 더불어서 어느 정도의 비중으로 초기 회사에서 가지고 나갈 부분은 정부 R&D와의 연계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 정부 R&D와의 연계에 있어서 과기정통부, 산업부의 R&D까지 각 기업의 성장 단계에 맞추어서 초기에는 중소벤처기업부의 다양한 중소기업만을 전담으로 하는 사업들을 중심으로 보더라도 그 후에 좀 더 큰 R&D 사업까지 확장을 나아갈 수 있는 그 연결고리를 저희 회사에서 함께 제공을 해드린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그간 만들어왔던 부분들은 워낙 우수한 액셀러레이터들이 전국적으로 이미 많이 있고, 그 가운데서 저희의 차별성을 갖자라고 한다면 회사의 기본적인 조직 구성에서 근간을 둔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 말씀인즉슨 저희 회사에서 현재 50억 원가량의 개인투자 조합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, 그 개인투자 조합의 성격 자체가 학생 창업, 실험실 창업, 교원 창업을 주 목적 투자 대상으로 합니다. 이렇게 결성되었던 개인투자 조합에서 조금 더 나아가서는 최근에 확장 모델로서 삼고자 하는 부분들이 대학 병원에 있는 의사 선생님들과 함께 개인투자조합을 결성을 해나가면서 의료기기, 바이오 소재 등 여러 바이오 분야와 관련된 기업들에 적극적으로 투자를 확장해나가는 부분을 삼고 있습니다. 이 부분이 결국은 대학과의 협업 모델을 가지고 조금 더 확장을 시켜나가고자 하는 부분이라고 삼을 수가 있겠고요. 아무래도 특허 법인이라는 점을 집중을 해서 지속적으로 관심을 두고 있는 분야는 IP와 관련된 개인투자조합 계정에도 꾸준히 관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중장기적으로 성과를 만들어 나가고자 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. 저희 내부적으로는 투자 순서 혹은 기업의 가치 순으로 생각을 했을 때에 대표적인 성과들을 만들어 나가는 회사가 되고 싶고요. 그 대표적인 성과에 있어서 저희가 직접적으로 노출이 되거나 주목받는 것은 사실 좀 부담스럽습니다. 조용히 소리 없이 이렇게 성과들을 만들어 나갈 수 있는 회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